안녕하세요. 아드리엘입니다. 원하는 광고 계정의 데이터를 연동하고 난 후 어떻게 대시보드를 구성해야 할지 망설여지셨나요? 아드리엘 홈페이지에는 각 브랜드의 목적과 목표에 맞는 대시보드 템플릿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이 템플릿을 활용하여 광고 비용 소진 및 성과 파악에 용이한 소규모 브랜드를 위한 대시보드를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드리엘 대시보드에 로그인을 하고 왼쪽 메뉴에서 대시보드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. 플러스 아이콘을 누르고 새 페이지 추가를 눌러주면 각 브랜드의 목적과 KPI에 따라 미리 구성되어 있는 템플릿 페이지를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소규모 브랜드 맞춤 분석 템플릿을 선택해주세요. 우측 상단에 있는 이 템플릿을 사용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템플릿이 바로 대시보드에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직접 위젯을 하나하나 추가하고 레이아웃을 맞춰가면서 대시보드를 구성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나의 광고 계정에 연결된 데이터와 맞는 대시보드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진 대시보드에서 기존 대시보드 위젯과 동일하게 필요한 위젯을 추가 및 삭제, 코멘트 추가, 그리고 수정이 가능합니다. 노트패드에는 공유하고 싶은 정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. 원하는 크기와 모양으로 조절하여 다양한 입력 기능을 사용해 원하는 내용을 자유롭게 입력할 수 있으며, 광고 성과에 대한 인사이트를 기록하거나 높이를 줄여 타이틀 블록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. 대시보드 구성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셨다면 원하는 템플릿을 사용하여 나만의 대시보드를 완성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